일 번 사 차 방정식을 인수분해하고 중근이 없다면 복소수 범위에서 네 개의 근을 원소 나열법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면 됩니다. 이 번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낸 원소를 보면 모두 제곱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x제곱에 대해서 x는 십일 이상 이십오 이하인 정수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 줄 수 있고, 또는 x로 표현한다면 그 x는 백이십일 이상 육백이십오 이하인 제곱수로 표현해 주면 됩니다. 삼 번의 조건제시법에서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가 영 미만인 무리수, 그렇다면 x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오보다 작은 무리수가 되는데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 준다면 원소들의 규칙성을 원소 나열을 통해 표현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나타낼 수 없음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이와 같은 집합은 조건 제시법으로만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사 번 원소가 엑스와이 순서쌍으로 나타내고요. 조건을 보면 원 위에 있는 점이란 뜻이 되겠고, 그때 엑스와이는 정수. 그렇다면 정수로 나타내는 값은 결국 다음과 같이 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또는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또는 이의 제곱 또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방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해서 총 여덟 쌍의 순서쌍을 구할 수가 있고, 이를 다음과 같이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